21일 주민투표 결과로 군위군과 의성군 가운데 대구 신공항이 옮겨갈 부지가 결정됩니다. 경주 월성원전 인근 주민들이 대정부 투쟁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이 노사 갈등을 겪고 있는 경산 대림택시에 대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20일 오전 대구 달성군의 한 도로에서 50대 A씨가 몰던 승용차가 한 가게로 돌진해 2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경북입니다. 21일 대구 경북의 해묵은 과제, 통합신공항 이전 후보지를 선정하는 주민투표가 열립니다. 어디에 공항을 짓게 될지 투표 결과는 그야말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첫 소식 권수경 기자입니다.
정부가 K2 군공항과 대구 민간공항을 통합 이전하겠다고 발표한 지 3년 6개월. 21일 주민투표의 결과로 군위군과 의성군 가운데 옮겨갈 부지가 결정됩니다. 지난주 이틀간 진행됐던 사전투표율은 군위군 52.06%, 의성군 64.96%로 집계됐습니다. 가장 최근 열렸던 선거인 지난 2018년 지방선거 사전투표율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최종 투표율도 지방선거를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투표는 사전투표보다 2시간 연장된 오후 8시까지로 투표가 끝나자마자 즉시 개표 작업이 시작됩니다.
저희가 이제 찬성률, 그러니까 찬성표 몇 표, 반대표 몇 표로 해서 순수하게 개표 결과만 저희가 공표를 하고요. 개표 결과는 내일 자정 전후로 결과를 홈페이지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전 부지는 투표 참여율과 찬성률을 더한 결과로 선정되며 우보 지역이 높으면 단독 후보지, 비안이나 소보가 높으면 공동 후보지가 이전 부지로 결정됩니다. 주민투표가 끝났다고 해서 사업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유치 신청과 이전 부지 선정위원회 심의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이전 후보지 지자체장은 주민투표 결과를 반영해 유치 신청을 해야 하는데 신청 기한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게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수경입니다.
경주 월성원전 인근 주민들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원전 관련 정책이 일관성도 없고 오락가락한 탓에 주민들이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당하고 있다는 건데요. 어떤 사정인지 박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발전소 작업자들의 옷이나 장갑 등 중저준위 폐기물을 처리하는 경주 방폐장입니다. 2016년까지 고준위 핵폐기물을 다른 곳에 반출하는 조건으로 받아들인 시설이지만 3년이 넘도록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청이 없다고 봅니다. 2016년이 지나고 2020년이 되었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정부의 로드맵도 안 났습니다. 도대체 몇 년을 안고 있어야 됩니까? 그게 임시저장시설입니까?
지난달 영구정지 결정이 내려진 월성 1호기에 대한 시선도 곱지 않습니다. 한수원은 2022년까지 가동하겠다며 5,900억 원이나 들여 수리해놓고 돌연 다시 경제성이 없다며 조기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똑같은 원전을 두고 적자 흑자 정권마다 달라지냐는 비난이 나옵니다.
지금 원전 정책이요, 정부가 굉장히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상태로 가다 보면 결과적으로 피해보는 것은 지역 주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다. 뭔가 명확한 정책이 또 이 지역민을 위한 정책이 나와야 된다.
오락가락 정책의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 몫인데도 해당 지역 주민의 의견을 묻는 작업은 뒷전입니다. 실제 핵폐기물 임시저장소인 맥스터 추가 건설에 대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할지 방법도 못 정한 사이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이미 추가 건설을 승인했습니다. 계속되는 일방적인 통보에 뿔난 주민들은 오는 22일 상경 집회를 여는 등 정부의 책임을 묻는다는 각오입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이 노사 갈등을 겪고 있는 경산 대림택시에 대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노동청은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발부받아 대림택시 사무실과 사업주의 자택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이 경산 대림택시의 부당 노동행위에 대한 조사에 나섰습니다. 노동청은 지난 17일과 18일 이틀간 경산 대림택시 중방점과 평산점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노동법 위반은 위반이 있다고 신고를 했잖아요. 고소고발을 했고 그거를 조사하다가 저희가 이제 뭐 증거나 이렇게 더 확보할 필요가 있다 싶어서 이제 맨 검찰에 영장 청구를 했고 판사님이 그렇게 해서 발부해 주신 거고요.
압수수색 전 대림택시 평산점에서는 사업주 측이 컴퓨터와 문서를 들고 나가다 택시 노동자들이 막아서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대림택시는 지난해 11월 노동자들의 파업에 맞서 직장 폐쇄와 휴업을 단행하고 파업 철회 이후에도 운행을 재개하지 않았습니다. 경산시는 해당 업체가 휴업 사유 없이 운행을 하지 않고 있다며 행정처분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 최고 감사고 이게 뭐 청문 되기 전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법에는 감사 명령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고 그 절차를 밟기 직전입니다.
앞서 택시 노동자들은 회사가 대법원 판결과 관련한 임금 소송 등을 제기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동의서에 서명하지 않으면 업무에 복귀시켜 주지 않고 있다며 노동청에 고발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새로운 보수당 경북도당 창당대회가 구미에서 열렸습니다. 창당대회에 참석한 유승민 보수재건위원장은 보수 통합을 위해선 다른 보수당이 새 보수당의 보수재건 3원칙을 따라야 한다는 입장을 공고했습니다. 또 하태경 책임대표는 새 보수당이 집권 여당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신성철 기자입니다.
19일 구미에서 열린 새로운 보수당 경북도당 창당대회의 화두는 바로 보수 통합이었습니다. 이날 하태경 책임대표는 새보수당이 보수 통합을 주도할 것이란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속셈 모를 줄 아세요. 우리 포장지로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혹시나 합하면은 다 잡아먹고 싶죠. 그런 마음 있죠. 안 그래요? 못 잡아먹을 이유 없잖아요, 우리가.
그러면서 새보수당이 제1야당을 넘어 집권 여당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전부 다 젊은이들 유이동. 우리가 보수의 정의당 하려고 나온 겁니까? 집권 여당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총선 다음 대선에서도 집권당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승민 보수재건위원장은 현실적으로 대구 경북에서의 총선 승리는 어렵다면서도 장기적으로 수도권 지지를 얻기 위해선 대구 경북 당원들이 보수개혁이라는 신념을 잃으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유학을 우리도.
우리 대구 경북에서 우리가 포기하면, 우리가 이 개혁의 불씨가 되기를 포기하면 그러면 다른 대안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절대 자부심을 잃지 마시고
새보수당은 앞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자유한국당부터 우리공화당, 바른미래당 안철수 전 의원까지 통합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밝혔습니다.
3원칙을 지키겠다고 하는 정당하고는 대화하겠다고 하면 저희들하고 협력할
다만 통합에 앞서 새보수당이 주장하는 보수재건 3원칙을 따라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무조건 통합하면 이긴다라는 이 사고방식부터 저는 이게 맞는 소리냐.
원칙 있는 통합이 돼야 된다. 무원칙한 통합이 되면 사람들이 박수보다는 단순히 그냥 선거 이기기 위해서 묻지마 뭉쳤다라고 비난할 것이다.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통합 논의가 마무리될 시점에 대해선 신당 창당 방식의 경우 다음 달 중으로 결론 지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 많이 하고 있죠.
다만 후보 단일화나 선거 연대 방식이라면 후보자 등록 직전까지 논의가 길어질 수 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
지역의 핫 이슈를 짚어보는 뉴스 인사이드 순서입니다. 대구와 경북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소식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이제 그만 졸혼할래요입니다. 졸혼, 많이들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결혼을 졸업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졸혼을 원하는 중장년층 부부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여성가족재단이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대구에 살고 있는 50대에서 60대 부부 10명 중 3명은 졸혼을 할 의사가 있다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졸혼을 하면 자유롭고 홀가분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말한 응답자는 여성의 경우 9.6%에 달했지만 남성은 2.5% 수준에 그쳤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오랜 기간 가부장적 사회에 살았던 세대다 보니 여성이 가사노동을 전담하는 문화가 지배적이어서 남성보다는 여성이 졸혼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남성보다 더 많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졸혼이 늘수록 독거노인 수도 많아지기 때문에 고독사 등 또 다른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어서 중장년층 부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탈북 새터민 숨진 채 발견입니다. 마음 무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네요. 탈북한 뒤 오랫동안 홀로 지낸 한 60대 새터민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숨진 새터민이 발견된 곳은 대구 수성구에 있는 한 야산인데요. 지난 17일 오전 10시 20분쯤 62세 새터민 A씨가 쓰러져 있는 것을 수색 중이던 중앙 119 구조본부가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숨지기 며칠 전 사는 게 힘들다라는 내용의 글을 집안에 남겼다고 설명했는데요. A씨는 12년 전 탈북한 뒤 가족 없이 홀로 살면서 직업을 갖지 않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부검 등을 진행하며 정확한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대구 경북 181명 출사표입니다. 181명, 어떤 숫자인지 짐작되시죠? 오는 4월 15일 치러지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 도전장을 낸 대구와 경북 지역 예비 후보자 수가 현재까지 모두 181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일 기준 대구에서는 모두 12개 선거구에 예비 후보 80명이 등록을 마쳤고 경북에서는 13개 선거구에 101명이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대구의 평균 경쟁률은 6.7대 1, 경북은 7.8대 1로 대구에서는 동구 을과 중남구가, 경북에서는 구미 갑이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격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이 없는 경산도 13명의 도전자가 나타나며 뜨거운 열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고령과 성주, 칠곡에서도 10명 이상의 예비 후보들이 나서면서 총선의 분위기가 한껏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어느덧 80여일 앞으로 훌쩍 다가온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우리 지역을 대표할 일꾼이 누가 될지 벌써부터 많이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뉴스 인사이드였습니다. 20일 오전 11시 55분쯤 대구 달성군 다사읍 서재초등학교 삼거리 인근에서 50대 A씨가 몰던 승용차가 정육점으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정육점 안에 있던 손님 B씨 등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A씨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전국에서 최초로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민원상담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대구시는 20일 시청 민원실에서 지능형 민원상담 시스템 뚜봇을 활용한 민원 서비스 로봇을 소개했습니다. 민원상담 로봇은 앞으로 종합민원실에서 여권 발급 안내, 청사 창구 안내, 주차 서비스 등을 맡게 됩니다. 대구시는 앞으로 다양한 음성 데이터 등을 입력해 서비스 범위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구에 이어 경주에서도 불법 전단지를 뿌리 뽑기 위해 자동경고 발신 시스템이 운영됩니다. 경주시는 지난 17일부터 불법 광고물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기적인 전화를 걸어 안내 경고 멘트를 보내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0월 대구 수성구가 도입한 이른바 폭탄 전화 시스템과 같은 원리로 불법 광고물 감소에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찬영 경주경찰서장이 20일 취임했습니다. 박 서장은 취임사에서 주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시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이 되겠다며 기본에 충실한 엄정하고 공정한 법 집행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당부했습니다. 경주 출신인 박 서장은 경찰대를 졸업한 뒤 포항 북부경찰서장, 경북청 홍보 담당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소비자 운동 전문단체인 한국소비자연맹이 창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국소비자연맹은 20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창립 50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강정화 한국소비자연맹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시대 변화에 따라 소비자의 역할이 달라지고 있다며 한국소비자연맹도 달라지는 소비자 문제에 대응하는 활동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970년 설립된 한국소비자연맹은 소비자정보센터 운영과 교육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전국 9개 지역에서 활발한 소비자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운동은 사실 어떤 단체나 몇몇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소비자들이 힘을 합해서 권리를 얘기해야 가능한 운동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소비자로서 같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단돈 10,000원으로 서울과 부산에서 버스를 타고 대구 경북 관광 명소를 둘러보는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2020 대구 경북 관광의 해를 맞아 마련된 투어버스는 매 주말 서울 강남역과 수원역, 부산 서면역에서 출발하며 다음 달 말까지는 전화로, 3월부터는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행 코스는 11개로 관광 명소는 물론 전통시장 장보기와 계절별 농산물 수확 체험도 가능합니다. 설 연휴 기간 발생하는 화재 절반 이상이 부주의 때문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북 소방본부가 조사한 자료를 보면 최근 5년 동안 설 명절에 일어난 지역 화재 건수는 모두 236건으로 이 가운데 63%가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장소별로는 주택이나 아파트 등 주거시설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가장 많았고 공장이나 축사, 농업기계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소방본부는 특히 주택가에서 쓰레기를 태우고 남은 불씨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거나 아궁에 불을 피우고 자리를 비운 사이 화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명절 연휴에는 평소보다 가정폭력 신고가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에서 지난해 추석 연휴 동안 접수된 가정폭력 신고는 하루 평균 38.8건으로 2019년 한 해 평균 28.7건에 비해 31.7% 늘어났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가정폭력 피해를 줄이기 위해 명절 전 위기 가정들을 대상으로 모니터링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 보복 피해를 걱정하는 피해자에게는 신변 보호를 제공하고 여성 긴급전화 1366 등과 연계해 상담 치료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일 관계 악화 속에서도 대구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크게 늘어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말 기준 대구를 방문한 누적 외국인 관광객 수는 64만 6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6% 증가했고 12월까지 집계하면 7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시는 해외 현지 방송 프로그램 유치로 인한 대구 관광 브랜드 확산과 대구국제공항 신규 직항 노선 증가, 비중국 시장인 일본, 대만, 동남아 등 해외 시장 다변화 정책 추진 등을 주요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대구시가 전통시장과 대형 마트 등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시는 지역 전통시장 등 판매시설과 영화관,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등 다중이용시설 200곳을 돌며 안전관리 실태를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특히 비상통로 대피를 방해할 만한 물품을 쌓아 놓았는지 등 피난이나 방화시설 관리 실태와 건축물의 균열 여부, 승강기 사용 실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화요일 우리 지역은 일교차가 심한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해 각종 화재 예방에 힘쓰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 21일 화요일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아침 기온은 영하 7도, 한낮 최고 기온은 6도가 예상됩니다. 경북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대구와 문경, 상주, 칠곡, 영천, 구미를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그 밖의 지역에도 대기가 건조하고 또 바람이 강하게 불어 산불 등 각종 화재 나기 쉬우니까요. 작은 불씨라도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한 주간 비 소식이 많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 일요일에는 각각 비가 내리겠는데요. 또 우리 지역의 대기질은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유지하며 무난하겠습니다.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지만 기온이 다소 올라 다가오는 설 명절에는 비교적 포근한 연휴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